그래서 그 악몽이 사실은 환희인 거예요. 그 옆에 환희라는 시가 나와요.
그 악몽과 환희라는 것이 완전히 대비가 돼서 참 괜찮네요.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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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마른 가지를 하늘로 뻗치며 캄캄한 어둠 속에서 아우성친다. 파란 봄의 혈액. 견고한 죽음을 찢고 죽음 위에 다시 태어나는 아름다운 독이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부정적인 느낌들의 단어가, 어두운 느낌의 단어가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캄캄한, 깡마른 가지, 아우성, 혈액, 견고한 죽음, 죽음,
네. 네. 근데 파란 혈액하면 이것도 기괴하잖아요.
예, 그 독, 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부정적인 말이죠.
<laughs> 차갑고, 예.
그런데
이게 봄이 하나 딱 들어가 있잖아요.
예, 봄하고 아름다운, 그것이 아름다운 독이 되는 거야.
예. 네.
봄이 새로 태어나는 새싹들이 올라오는 광경을 지금 이렇게 쓴 거잖아요.
독 위에 핀 꽃처럼 블루 장미같이 이렇게 쓴 거죠.
예. 예. 그래서 이게 봄이 오는 것을 환희로 봤는데, 그 모든 부정적인 단어를 결합을 해서 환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환희 해가지고. 네. 네. 그렇죠. 시인이.
예, 시인의 그 상상력으로.
네.
그래서 깡마른 가지를 하늘로 뻗치며 캄캄한 어둠 속에서, 이건 겨울을 말하잖아요.
네.
나무의 겨울.
예.
아우성 친단 말이에요. 그 안에서 새롭게 싹 틀라고. 그래서 파란 봄의 혈액을 향해서 점차 이렇게 움을 트고 있는 거야.
네. 네.
그래서 견고한 죽음을 찢고 견고한 겨울을 견디고 죽음 위에서 다시 타는 아름다운 독이여. 그 독 안에서 벚꽃도 피고 매화도 피고 거기에서 아름다운 꽃이 피터듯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것을 지금 이렇게 환희라고, 봄의 환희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이 겨울을 딛고 하는 것을 이 악몽하고 이 시하고를 비교해 보면 정확하게 부정적인 단어를 가지고도 환희를 만들 수가 있고, 초승달같이 아름다운 그 저녁을 바라보는 그 안에서 악몽을 갖다 연상할 수 있고, 이렇게 시를 쓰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데메테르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처럼 딸을 잃어서, 예, 모든 생명력을 잃고 다 자포자기하고 죽어 있다가 딸이 다시 지하에 끌려갔던 페르세포네가 다시 지상에 데메테르 곁으로 돌아온 것처럼 환희같이 이렇게, 근데 어두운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끌어서 이렇게 환희처럼 펼칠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시인이 펼칠 수 있는 또 상상력이고, 이 시도 강인한 시인의 시집 황홀한 물살에 이제 나와 있는 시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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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데메테르가 땅의 여신이 그 모든 곡식을 가꿔주잖아요.
네. 네.
그 페르세포네는 씨앗이란 뜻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하데스한테 잡혀가갖고 6개월 동안 거기서 지하의 음식인 석류를 먹고 못 따라오게 됐는데, 제우스가 중재를 하고 해갖고 6개월은 지상에서 살고 6개월은 지하에서 살 수 있다는 것이 곡식을 추수를 다 끝내고 나면 겨울로 해갖고 6개월이 가잖아요.
네. 네. 네.
6개월 동안 땅속에 씨앗이 다 떨어져가지고 가을에 그 씨앗이 떨어져서 땅속에 지하 하데스에 있다가 다시 피어나는 거, 그걸 상징화해서 이렇게 이야기해 놓은 거예요.
네. 예.
그리스 신화가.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저기 그 해석이 동양에 보면은 그 장자에 보면은 그 붕새가 날아서 북해로 간다고 돼 있거든요.
네. 네.
6개월간을.
네.
그 붕새가 6개월을 날아서 간 게 아니고 남쪽에 그 따뜻한 기운이 6개월 동안 북쪽을 향해서 가고, 붕새. 봉황은 남쪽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봉황은 그 남쪽에서 이 여름을 맞이하잖아요.
네.
그 새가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전부가 그 남쪽에 있는 새들이.
네.
그리고 겨울 되는 북쪽 새가 또 거꾸로 내려가잖아요. 그 현무가 6개월을 다시 또 저기 그 남쪽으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예.
그것은 계절의 순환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이게 다.
예.
예. 그것을 그대로, 아, 이거 뭐, 그 6개월을 날아가는 새가 있냐, 6개월을 내려가는 현무가 있냐, 이렇게 생각해보면 안 되는 거야, 이것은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한테 보여주는 신화라는 것은 항상 그 상징을 잘 해석을 해야 돼요.
네.
예, 상징을 해석하는 것이 바로 시를 해석하는 것도 똑같은 거야. 그 상징을 해석하는 거야, 이게 전부 다요. 예, 그래서 그 상징 속에 있는 새로운 해석을 가지고 내가 또 시를 쓰는 것이고요. 예.
그래서 이런 상징의 세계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게 신기한 일이에요, 보면.
아, 그렇죠.
어떻게 이런 상징을 내가, 보석 같은 상징들을 제가 곁에 두고 이렇게 가까이 하면서 볼 수 있다는 거, 새로 태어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런 상징들을 이제 새롭게 또 들여다보게 되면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죠. 예.
네.
예, 여기까지 할까요?
예.
예.